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기름 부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각 사람에게 주님 내 마음을 활짝 엽니다. 정수리의 모든 문도 엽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기름 부음이, 또 하나님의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시는 그 능력과 권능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모합니다. 목마릅니다. 만나게 하시고 주님, 주님과 함께 하소서. 주님 각 사람에게 임하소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우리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생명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생명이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에 성령을 한량없이 가득가득 충만하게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역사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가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오늘 일 절에서부터 우리 말씀의 본문을 십팔 절까지 본문을 가지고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이 다시 회복으로, 우리 한번 따라서 합니다. 다시 회복으로.
다시 회복으로.
네, 그래서 오늘 여기에 회복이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우리는 절망하고 낙심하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소망의 문을 열고 회복의 역사가, 창조적인 회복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한번 따라서 합니다. 찾아오시는 예수님.
찾아오시는 예수님.
누가복음 오 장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셨고 베드로를 만나 주셨고 베드로가 회복되었습니다. 또 다시 실망한 베드로, 낙심한 베드로, 좌절한 베드로가 두 번째 찾아오셨는데 그때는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베드로를 찾아오듯이 동일하게 우리 주님이, 부활의 주님이, 성령으로 오신 주님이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베, 베드로를 찾아오신 주님은 베드로가 뭐 잘 살고 성공해서 그렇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실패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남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나는 실패자다. 그래서 다시 옛날 고기를 잡으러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도 따라갑니다. 실패한 베드로 찾아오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배신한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오늘 우리 넘어져서도 주님 동일하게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연약한 중에도 찾아오십니다. 실패했다고 생각할 때도 찾아오십니다. 그 찾아오시는 주님, 오늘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저와 우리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가십니다. 모세를 찾아갑니다. 또 요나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나에게도 찾아오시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마음문을 활짝 열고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오늘 또 지금도 내 마음을 두드리려고 계시는 그 주님 앞에 마음문을 엽니다. 주님을 환영합니다. 주님을 모셔드립니다. 주님을 인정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골로새 삼 장 일 절에 위의 것을 찾았듯이 오늘 우리 주님이 찾아오시는 그 주님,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이 만남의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한번 봅니다. 말씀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 서서 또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리라. 찾아오시고 나타내 주시고 지금도 변함없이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 우리는 내 마음문을 열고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이 오늘 우리에게 아골골짜기의 소망이 활짝 열리듯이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이 되어 오늘 우리 주님을 힘입어 시편 이십구 편 십 절에 보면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리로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예수님, 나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찾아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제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다시 회복으로 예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다시 한 주간 동안도 우리가 정말 주님, 내가 정말 하나님께 큰 영광 돌렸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면 좋을 텐데, 아이고, 때로는 주님 잃어버리고, 때로는 엉뚱한 길로도 가고, 때로는 넘어지고 그랬다 할지라도 주님은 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다시 우리 마음을 두드리시고 다시 내 손을 잡아주십니다. 미가서 칠 장 팔 절에 나의 대적이여 기뻐하지 마라. 나는 다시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것이요. 예수님 손잡고, 예수님이 부활의 예수님이 영으로 오셔서 그의 능력의 손을 나를 딱 붙들고 두려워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놀라지 말라. 나는 내 하나님이 될 것이다. 오늘 정말 다시 기승을 부리는 코로나도 오늘 예수님과 함께 돌파가 이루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만나주셨습니다. 인격적으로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베드로를 회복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자, 우리 말씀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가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나는 아무것도 없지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그동안은 내가 했는데 내가 얻은 것은 없지만 이제 주님이 성령께서 내 안에 가득가득 채워주시고 내가 성령의 소멸한 것을 회개하고 주님으로 내게 채워서 주님으로 일하며 하나님이 가득가득 우리가 그동안 잃었던 거 가득가득 채워주시는, 다시 회복으로 창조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내가 오늘 그 주님, 내 힘으로 능으로 안 됐지만 그 주님의 능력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그물을 내립니다. 다시 내가 일어나서 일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이 앞서서 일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여리고로 진격할 때에 큰 검을 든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앞을 딱 막습니다.
빨리 비켜 비켜 빨리 여리고 정복해야 돼. 그랬더니 여호수아에게 누가 대장이냐? 여호수아에게 물어보는 거야. 대장을 확실히 하자. 여호수아 네가 대장이냐? 아니면 여호와가 대장이냐? 그렇습니다. 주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대장이시고 나는 쫄입니다. 쫄이니까 온전히 주님이 앞서 싸우시면, 주님이 앞장서면 모든 길들이 열립니다. 오늘 주인을 바꾸는, 한번 따라서 합니다. 나의 주인은 성령이십니다.
나의 주인은 성령이십니다.
마지막 때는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파라클레토스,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 보혜사 성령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아멘.
보혜사 성령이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주님이 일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주님이 나의 모든 길을 앞장서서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하면, 우리 주님이 하시면
우리 주님이 하시면
우리 주님이 사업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이 사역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이 일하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 가정에 일하시는 주님이 일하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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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창조적인 역사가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 다음에 베드로를 깊은 상처를 어루만지고 예수님 만나서 다시 소망이 없던 것이 소망이 생깁니다. 또 예수님 만나니까 또 점점점 주변이 모든 삶이 이제 점점점 조금씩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속에 깊은 하나님 여기까지는 되는데 내가 사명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있잖아요. 그건 뭐냐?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모닥불 앞에서 예수님은 고문당하시고 예수님은 침뱉음 당하시고 예수님 고난당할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속에 그 심령 속에 양심이, 그 영혼 속에 베드로는 자유함이 없었습니다. 베드로가 딱 묶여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야 너 알지? 이렇게 하지 않아도 고기 잡은 거 갖고 와라. 그리고 예수님이 식탁을 마련합니다. 거기에 숯불이 있었습니다. 우리 한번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일 장 한번 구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여 있고
떡도
떡도 있더라. 불. 베드로가 그 불을 본 겁니다. 모닥불에 주님을 배신한 그 베드로, 내가 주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넘어지고 정말 내 심령 속에 목마름 속에 이 퍼센트가 부족해. 그런데 주님은 다시 한번 불로, 베드로야, 너 그거 불로 다 태워서 생각까지도 치워서 불로 태워주마.
아멘. 아멘.
우리의 죄악을, 우리의 허물을 불로,
아멘.
숯불로. 전에는 통곡해서 주님의 은혜가 입었지만 이제는 불로, 성령의 불로, 번제단의 불로 다 태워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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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율법의 저주를 다 태워주리라.
아멘.
아픔과 상처를 다 태워주리라.
아멘.
이 불이 베드로에게 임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불이 주님이 주님 만났더니 주님이 보여준 그 숯불, 이 불로 태워지기를. 내 생각의 사고, 잘못된 모든 사고, 왜곡된 사고도 불, 불이 지나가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불로 지나가, 불이 지나갈 때 거룩한 자로 바뀌어졌습니다.
아멘. 아멘.
불이 지나갈 때 구별된 자로 바뀌어졌습니다. 오순절의 성령의 불로 새 힘을 얻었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모든 깊은 상처를 치료하사 오늘 우리 예배 드리면서 이 하나님의 불이 내 머리에서 발끝까지 내게도 임재하시고 불로 지나가 병도 태우고 우리 죄악들도 다 태우고 율법의 저주를 다 태우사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복된 그릇으로 하나님 우리 바뀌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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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리고 베드로에게 떡 먹어, 떡, 떡도 떡. 베드로에게 생명의 떡을 먹이십니다. 오늘 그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떡을 내가 받아서 우리 먹는, 그러면서 베드로야, 내가 너 인정해. 예수님이 베드로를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게 만약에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복음을 전하가도 너 배신했지, 너나 잘해, 이런 소리 들을 것 같아서 베드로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것을 싹 옮겨주십니다.
아멘.
싹 지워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견고하게 세워주시는, 할렐루야.
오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이 사랑을 베드로는 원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내 목마른 이 심령, 영혼의 목마른 내 심령에 주님이 사랑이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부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내가 주님 따라가기 지쳤습니다. 내가 넘어져 가고 있습니다. 내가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나는 너를 인정하노라.
아멘.
나는 내가 필요해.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뜻을 위해서 우리를 필요하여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사 불로 더러운 거 다 태워주시고 떡을 먹여 씌워주시고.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보면 다윗이 이 사울을 피해서 성전으로 가요. 그때 성전에서 다윗이 배 굶주리고 있었습니다. 먹을 거 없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제사장이 떡을 줍니다. 거룩한 떡. 이 떡을 아무나 못 먹는데 왜 다윗이 성전, 성전에서 그 떡을 먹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안에서 생명의 떡을 먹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 떡을 먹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주님 안에서 우리는 생명의 떡을 먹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다윗에게 칼을 줘요. 오늘 우리 생명의 떡과 이 세상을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 검을 갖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는 저와 우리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가정을 살려야 하잖아요.
아멘.
우리 자녀를 일으켜 주셔야 되죠.
아멘.
오늘 생명의 떡과 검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한없이 베드로에게 부어주십니다.
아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그 심령에, 공허한 그 심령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가득 채워지기를, 채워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나에게도 이로부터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어주시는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는 사랑을 받은 자다. 나는 너무나도 큰 사랑을 가득가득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가득가득 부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다시 회복으로, 우리 가정을 다시 회복으로, 내 신앙을 다시 회복으로, 다시 회복의 역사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아멘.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여 임하였던 그 불, 내 심령에도 불로 역사하사 내 심령에 주님, 내 심령에 많은 응어리가 있어 불로 태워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주님, 내가 연약해 아닙니다. 주님이 하시면, 주님이 하시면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이 하시면 새로워집니다.
아멘.
주님이 오늘 저와 우리 성도 역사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세 번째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 첫 번째는 찾아오셨고, 두 번째는 만나서 회복시켰고, 세 번째는 한번 따라서 합니다. 사명을 주셨다.
사명을 주셨다.
네. 베드로에게 주님은 가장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베드로를 정말 초대교회 또 수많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부활하여 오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 이 시대 시대에 정말 귀한 하나님의 귀한 통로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베드로를 세워주십니다. 저와 우리 성도들도 오늘 다시 오실 예수님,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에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가 되신 예수님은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우리 예수님의 통로로 통로가 되는 사명을, 예수님 올라가도 안 되고 내려가도 안 되고 예수님과 함께, 내가 부족하면 예수님이 나를 건져주시고, 내가 높아질 때 예수님 나를 낮춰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길을, 창조적인 길을, 새로운 꿈들을 이뤄가는 저와 우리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합니다. 예수님, 나에게 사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에게 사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요나가 보니까 사명 감당하기 전에는 안 죽어. 오늘 우리도 사명 끝날 때까지 세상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마지막 내 숨 끝나는 시간이 사명 끝나는 시간이에요. 우리는 아직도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요한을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우리 사명자는 두 가지 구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목양적인, 목회적인, 목사로 임직을 받아 목회적인 사명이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어떠한 사명이 있느냐? 일도 하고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고 또 치유도 하고 섬기고 하나님 회복시키고 일어나는 주님의 이 사명, 저와 우리 성도들이 이 하나님이 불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중보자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이 사명을 감당하는 나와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하나님 나라 세우는 용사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요, 용사요, 사명자입니다. 다 목양자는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같이 하나님 오늘 우리 세계적으로 하나님 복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늘 이제 우리 세계 하나님 민족 복음화 세계 선교에 우리의 눈이 열려지기를, 막 가정들이 모아서 이제 선교사를 이제 조금 했는데 이제 많이 이제 막 정말 선교 한 선교사 하나 파송할 정도로 우리 능히 할 수 있습니다. 선교의 문이 열려지고 사명의 문이 열려지고 선교의 깃발을 세워지고 하나님이 오늘 필요한 모든 것, 재정적 자원까지도 풍성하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사명자입니다. 그러니까 아파도 나서 왜 그냥 사명자니까. 내가 때로는 좀 넘어져서 그래도 일어나. 왜? 사명자니까. 예수님 제자도 넘어졌는데 우리도 넘어지지요. 그렇죠? 근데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한번 따라서 합니다. 우리 대명교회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대명교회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가정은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가정은 사명이 있습니다.
나는 사명이 있습니다.
나는 사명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성경에는 완전품만, 그가 태어날 때부터 아무 다른 거 하나도 없이 이렇게 잘 자라서 세웠냐? 그렇지가 않아요. 사도 바울 핍박하고 죽이고, 이 우리 우리가 솔직히 말하면 사울 사, 사도 바울을 얘기하면 이거는 몇 번 죽어야 돼. 근데 하나님이 찾아오셔 빛을 비추사 귀한 사명자로 사용하는 거예요.
내가 그 아픔을, 과거의 고통, 아픔, 그 실수가 오히려 사명을 하나님이 바꿔주시면 사명을 감당하는데 무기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우리 사명이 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사명을 감당하라고. 권능이 임했습니다. 말세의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부어졌습니다. 사명을 감당하라고. 오늘 우리 하나님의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우리 대명교회 폭발하는 오순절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역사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불로, 여호와의 불로, 성령의 불로 우리 타오르는 작은 불이 막 그냥 큰 불로 소망을 주고 다시 살아나고 희망을 주고 다시 회복하고 다시 역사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